아.
반대로 가네.
그죠?
저 나무로 가네. 어? 오!
크다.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가네?
자, 우리 조장훈님 아이언 훅 나는 걸 이제 고치셔야 되는데 전부 캐스팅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대개 뭐 여성분들이 캐스팅 되는 분 다 많아요.
네.
느낌을 우리가 가져야 되니까 그립을 요렇게 한번 잡아봅니다.
아. 아, 네.
잡고 이 스윙을 하는데 이 대가 스틱이 안 맞게 몸에
네. 네. 아.
요렇게 내려와야 돼요.
아. 네.
근데 어떻게 나오면 여기서
네. 아, 맞는구나.
이리 내려오니까 채가 일로 빠져서 다 훅이 난 거예요.
네, 네. 아, 네.
자, 요렇게 잡고,
요거를 이렇게 잡고 스윙은 그대로 하고요.
자, 이제 스윙, 백스윙 해보세요.
네.
자, 요렇게 와야 돼요.
아, 안 맞아요.
끝까지.
네, 네.
예, 자, 여기 이제 땅에 부닥칠 수 있으니까 좀 예, 요렇게 줄여서.
좀 줄여서. 네, 네.
자, 이제 백스윙해서 그까지만. 그렇죠. 그렇게. 또 더 끌고 와도 돼요. 또 더 요렇게 와도 돼요.
아,
더 요렇게 와도 돼요.
더 가파르게. 네.
예, 더 요렇게 와도 돼요.
더 이렇게요.
한번 해보세요.
어허.
그까지만.
네.
그렇죠.
네.
오케이. 또. 자, 느낌 있으세요?
네. 근데 공이 뒷땅 맞을 느낌이에요.
아니야, 뒷땅이 안 나죠, 오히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내려오는 게 첫 번째고, 두 가지만 고칩시다.
네. 네.
그 다음에 요게 습관이 돼서 요렇게 캐스팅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이 페이스가 여기서 요렇게 캐스팅 되면 페이스가 막고 닫혀 있잖아요.
네. 닫혀요. 네.
그 습관이 지금 몸에 닫혀 있어요. 그래서 요 페이스를 바로 보내는 연습을 두 번째 할 거예요.
네. 네.
잡아보세요.
네.
자, 여기서 스탠스 써보세요.
네. 네.
자, 페이스를 여기서부터 요렇게 보내, 다 다리 뛰시고 요렇게 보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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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방향으로. 네.
<laughs> 왜 남겨놓으세요?
아.
뭐 미련이 있다고 다리를 남겨놓으세요?
<laughs> 아. <laughs>
요렇게. 자, 두 번째.
네네.
<laughs> 요렇게.
네. 이렇게.
자, 그럼 페이스가 똑바로 가는 느낌 날 거예요.
네. 나요, 나요. 네.
요 이런 모양의 팔로스루를 하잖아요.
짧지만. 음. 음.
정말 아이언 바로 다녀요.
어.
자, 혼자 해보세요.
네.
몸이 도는 방향 쪽으로. 오케이, 이제 피니시 하세요.
이렇게요. 네. 여기서요.
지금 잘해요. 거기서 석. 그럼요. 오, 잘했어요. 지금. 예, 또 저 뒤쪽으로 똑바로.
다시.
그렇죠. 오케이.
예쁘다.
아, 좋아졌어요. 또, 또, 또.
오.
예, 이러면 페이스 이제 바로 가잖아요.
이렇게요. 오.
이거를 이
네.
폼이 예쁘다.
몸에서 이렇게 뭐니까 올 수가 없으니까 꺾게 되거든요.
아.
요렇게 뭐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느낌은 되게 어색한데 여기서 이렇게요.
예, 이제 저 뒤로 해보세요. 예, 그렇게 쭉 가보세요. 오케이.
네, 이렇게요.
오.
좋아요. 자, 이제 칩니다.
네.
자, 먼저 손이 그립이 오면서 페이스 모양이 똑바로 간다. 자, 가볍게 툭. 그렇지. 응.
아, 감기진 않았다.
아,
왼쪽으로.
똑바로 갔어.
진짜 뭐 잘하는 거예요.
오, 올라갔어.
들어가겠다.
지금 연습 3번 하고 잘하는 거예요.
오. 그니까.
해보세요. 백스윙 들 때 바로 들고 끌지면 이거를 이렇게 끌지 마요.
급해졌어. 네. 끌지 말고 바로, 바로.
바로 들어도 돼요. 그렇죠. 오, 이래 들어야죠.
아, 네, 네.
Good. 지금 좋아요. 백스윙 바로 드세요. 조금.
이렇게.
좋네요. 이제 그래서 가볍게 쳐보세요. 짧아도 좋아요.
네.
오.
<laughs> 좀 두껍게 맞아.
좋아요. 지금 같은 저 정도의 모양으로 다녀야 돼요.
아, 네.
예. 자, 해보세요. 그럼요. 방향감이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 그러면? 자, 해보세요.
네.
더 조금만 왼쪽 보고. 오케이.
왼쪽.
자, 이제 바로 들어서 이제 바로 갑니다. 들어섰다고 페이스 바로 보내고. 그렇지, 그렇지.
오.
예, 회 모양이 이리 돼야죠. 지금 안 가요, 안 가요.
왼쪽 안 가요. 네.
해보세요. 이제 대충 치면 돼요.
올라갔다.
더 왼쪽 보시고.
더 왼쪽 보고요.
그럼요. 뒤에서 다 보고 있어요. 방향 어디로 보고.
<laughs> 네.
자, 번쩍. 바로 번쩍 들었다 치세요. 페이스. 그렇지.
와!
탄도도 높고 좋잖아요.
와, 와, 와.
예?
오잘공, 오잘공.
공 많이 갔어요.
네,
탄도도
오, 거리도 많이
이거 잘
높고 좋죠.
갔어.
맞았어.
예, 해보세요.
오.
예, 좋아요.
네.
자꾸 그렇게 해보세요.
방금 컨택 되게 좋았다.
예.
소리가
가볍게 치면 되는데, 막 이제 만드니까 막 굳어서 그래요.
네.
백스윙 바로 들어야 돼요.
바로요? 네.
뒤로 끌면 안 돼요. 오, 좋아요.
좋아요.
방향도 이제 많이, 조금 바람이 세졌으니까 저 감독님 보고 한번 쳐보세요.
<laughs> 네. 살짝 오른쪽 봐요, 그러면?
예, 그 정도만 봐도 뭐.
네.
오케이.
네.
잘 섰어요. 자, 이제 번쩍 들고. 번쩍 페이스.
와,
예, 좋아요.
오.
와, 핀.
와.
와!
예, 좋아요.
우와.
와,
이제 뭐 공 구질이 이쁘잖아요.
네, 좋아졌어요.
예, 또 쳐보세요. 지금 좋아졌다고 뭐, 저 이제 또 끝났어요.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아니, 또 못 칠까 봐 갑자기.
<laughs> 또 옛날 습관 나옵니다.
네.
예. 자, 번쩍 들고, 자, 페이스 바로 갑니다.
네.
이야, 이야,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야, 이게 이제 본대로 간 거예요. 이게 본대로 간 거예요.
아, 오, 느낌이 달라요.
예, 예.
와, 구질이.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오. 달라졌어.
와.
처음에는.
드라이버도 이렇게 치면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게 겁나거든요.
예, 해보세요.
이렇게 갖고 오는 게 다 처음에는.
그 이제, 자, 채가 다닐 때 채가 이렇게 돼요.
네.
샤프트가.
말랑말랑요?
예? 예, 예, 휘청휘청해요. 요게 탁 쳐주는 요 반발이, 샤프트가 땅 쳐주는 반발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래 보세요.
안 돼요.
안 맞죠?
네.
여기서 끌고 와도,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헤드가 어디 있습니까?
네.
맞잖아요. 먼저 공을 치잖아요. 이렇게.
아.
샤프트가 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끌고 와야만이 활로도 커져요. 내가 활로를 크게 하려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끌고 와서 그냥 탁 쳐주면 내가 자연히 활로가 커져요.
네.
여기서 이래 되는 사람은 활로가 요만큼 짧지만 여기서 이래 오는 사람은 활로가 이만큼 커져요.
아. 여기가 커져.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안 만들어도 돼요. 근데 이제 왜 내가 여기서 페이스를 지금 이 연습을 하세요 했냐면 그동안 여기서 이랬다가 여기서 이렇게 풀리면서 캐스팅이 되니까 채가 이렇게 빠져버리거든.
네.
이런 모양이 됐어요.
네. 아.
그럼 채 모양 이래 되잖아요.
닫혀 있어.
근데 여기서 이걸 고쳐줘 봐야 또 이래 돼요. 예?
네.
그래서 내가 이 연습을 하는 거야.
아.
내가 공이 맞고 난 뒤에도 이런 식으로 가야만이 공을 이렇게 몸에 채 담아서 보내는 거예요.
네. 느낌.
예, 자, 페이스 바로 보내는 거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네.
거기서, 아니요, 어드레스에서 휙 몸쪽으로.
여기서, 네. 네.
예, 예.
가지 말고. <laughs> 아, 습관이 되네, 이게.
그렇지. 아, 폼 이뻐졌어요. 자, 예.
예뻐졌어, 진짜.
폼이 완전 오.
그럼요.
프로야.
좋아요.
아.
자, 이제 갑니다.
<laughs> 네.
그냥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대박.
짧고.
와, 와.
핀발.
왼쪽 절대 안 가요.
그럼요. 그러고 탄도가 높아졌죠.
거리도 늘었어.
거리도 늘었어 진짜.
네, 탄도 위로 쭉.
탄도가 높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언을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제가 백스윙 때 사실 생각 제일 많거든요. 근데 빨리 하라고 하시니까 더 편해졌어요.
예, 그게 좀 그렇게, 예, 그렇게 좀 보였어요. 예, 자, 이제,
네, 생각 없이.
거리도 늘었어.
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제 여기에 이제 친구하고 나왔어.
네.
나도 없고 아무도 없어, 우리.
아, 네.
자, 혼자서.
불안해지는데.
자, 핀 쳐봐.
불안해.
자, 그러면 어떻게 칠 거예요?
<laughs> 아, 네.
순서가 무엇을 해야 될까 생각해 보세요.
네. 연습 스윙을 이렇게 한다.
아이고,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자, 이제 바로 들었다.
그리고 바로 서서.
바로 들었다.
네.
가볍게 썩 들었다. 그냥 모양만 만들면 가요. 그렇지.
대박.
Good shot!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인생샷. 와.
감사합니다.
예, 그래 되면 돼요. 아이언 좋아졌잖아요.
감사합니다. 와.
굉장히 좋아졌어요.
제가 캐스팅이 빨리 되거든요. 손목이 여기서 빨리 풀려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굉장히 좀 쉽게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해 주셔가지고 좀 고쳐지는 모습이 저도 느껴져가지고 정말 공이 맞는 느낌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그 약간 찹쌀떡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잘 맞을 때 그 느낌이 쫙 하고 났었어요. 네.